배를 든든히 채우고 길을 나선 박종훈 도사님을 발견하고 흥분한다. 그렇게 홀려서 방으로 들어가는데 도사는 무슨 땡중이다. 집으로 가는 길에 땡중 욕을 실컷 한다. 그렇게 고된 하루를 마치고 돌아온 펜션 옷을 말리고 몸을 닦고 내일의 재앙을 모른 채 잠에 빠져든다. 마지막 날 이들은 조금 더 성장할 수 있을까?
다음날 아침 눈을 뜬 세 사람은 믿을 수 없는 광경에 충격을 받았다.
아우 눈! 아우 씨. 아씨 빨리 가야겠는데.
존나 눈.
아홉 시간 걸리는 거 아니야? <laughs> 아홉 시간?
나.
아홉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차에서 아홉 시간.
아니 눈 왜 오냐? 날씨 따뜻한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두르지 않는 현민이와 인스타에 올릴 생각에 신난 종훈이 재문이를 비난할 자격이 있을련지 쯧쯧.
실화냐?
이제야 주섬주섬 씻을 준비를 한다.
동남아 사람과 친해지는 법. 마영아뻔 아꼬시민. Do you have buko? Salamat po. 빨간색 이건 뭐냐 이거? 보다 왜? 지나. 어.
에휴.
저 팬티만 십 년째. 춥고 눈도 오고 집 가기 딱 좋지 않다. 오늘의 운전기사는 각종 훈눈을 하나도 털지 않았다. 배고픈 셋은 맥모닝을 먹는다. 와이퍼가 거슬렸던 재문이가 직접 나서서 눈을 치운다.
안해 안해.
내가
저쪽에서 해야 돼. 저쪽에서.
갑자기 왜 나가신 거예요?
아 소리, 소리 족같아서요.
네, 고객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오, 쉣. 영화도 보셨잖아요.
터치? 공감 영어로 뭐야? 말해봐, 공감 뭔데?
갑자기 영어 단어 퀴즈를 시작한
자, 여기서 드러나는
아 이거 논란이 생길 수 있어. 안돼. 서울대 수준의 논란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공감, 공감이 영어로 뭐죠?
음, empathic? Empathic? 뭐 이런 이럴 이럴 것 같은데. 약간 제 추측상. 어, 저 제가 언어 마스터거든요.
본인 본인도 모르면서 왜
아니, 보여줄게. 아, 강조하는. <laughs> 공감, 공감.
이것이 고졸의 현실입니다. 고졸. <laughs> 얘 왜 졸업을 못했는지 아직까지 확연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고졸 출신. 아니 고졸. 형이랑 같이 공장 가자.
공감하다.
저런 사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숙어로 표현해야 될 것 같아. 공감. 내가 생각.
아니, 단어 있어. 아, 아 맞네.
아니야, 없어 없어.
Emphasize 맞네.
강조잖아, 강조.
Sympathize. 아, 이거 empathize with, sympathize with 역시.
강조야.
아니, 영어 사전이 공감하다라는데 지가 뭔데? 과기대 수준이? 아, 이래서 서울권 아니고 안 돼요? <laughs> 예능이냐?
셋 셋 다 멍청하다.
아, 하나씩이야?
감사합니다.
응? 그럼 하나씩이지 뭐 세 개씩이네.
안녕히 계세요. 어, 뭐야.
어제 갔던 물레방아 옆에 잠시 주차를 하고 먹고 출발하기로 한다.
여기 좀 볼래 얘들아?
다들 커플도 없나?
이 용량으로 안내하고 있어요.
응?
그래. 놈들아.
아, 내 걸 놀 데가 없네.
그거 없어? 뒤에 뒷좌석에? 내리는 거?
없어.
이건 여행 없어?
아이고.
아닌 것 같아.
어, 들고 있어?
아, 그, 이렇게.
아, 정신 차려.
쉽지 않다.
야, 사고 나면 현민 때문이야.
이제 배도 대충 채웠으니 서둘러 서울로 올라간다.
약간 좀 아쉽긴 했어. 어제 열린 데가 많이 없어가지고.
쫀득이 또 먹고 싶다.
쫀득이? 아니, 쫀득이 한번 튀겨주더라고.
맛있던데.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 해먹으면 더 맛있겠지.
근데 안 해먹을 거잖아.
이거 아니야?
튀기지도 못하잖아, 그래.
응?
튀기지도 못하잖아.
그냥 튀기면 되는 거 아니야?
칠백 미터 앞 강원도 사거리에서 우회전하세요.
어떤 기름에 튀길지도 모르면서. 너 코기름에 튀기게?
아우.
종훈이는 내비를 볼 줄 모른다. 벌써 몇 번째인지.
약 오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조니가 진짜 길을 못 보긴 하는구나. 재문이의 도움이 절실하겠는데요?
그렇게 눈길을 달리고 달려 돌아온 점심시간. 문경에 잠깐 들러서 점심을 먹기로 한다.
나랑 걔 목걸이 삶 안 살 거야.
누구처럼?
어.
걔 목걸이 채워가지고.
문경 도착. 또다시 전기차 충전기가 있는 무료 주차장으로 향한다.
이렇게, 이렇게 잘, 잘 따라?
우리 히터도 틀고 와이퍼도 틀고 엉뜨도 틀고 텐트도.
이거 충전하면 집에 갈 수 있겠지? 여러분, 오늘은 점촌 여행을 할 거예요.
어, 진짜 역겹다, 그지?
<laughs> 잘라야겠다. 못 쓰겠다. <laughs> 에바, 에바야.
점촌 수돗물 먹방! 이것이 점촌의 현실. 제대로 되는 게 없군요.
정치병에 걸린 현민이가 또 지랄 발광이다. 정치병자를 버리고 길을 가던 중 들려오는 그의 목소리.
오지 않는 그. 저 뼈큰 먹자고 할 것 같은데?
거짓말.
휴대폰이 없어! 휴대폰!
어?
나 전화기 한번 빌려줘. 찾아왔어.
응?
뭔 소리야? 차를 잠글 때 네가 핸드폰 썼잖아.
떨어뜨렸나봐.
보이시죠? 그 멍청한 녀석.
어 진짜요? 이거 아예 장, 연기야 장난 진짜 아니잖아.
아, 진짜 없어.
네가 차문 잠갔잖아 핸드폰으로.
진짜 없어. 이거 없어.
근데
떨어뜨렸나봐. 어, 나 안 떨어뜨렸는데?
어, 어떻게 떨어뜨려 핸드폰을?
그니까.
눈싸움 한다고 눈 이렇게 팍 해가지고.
아유.
아니야. 근데 핸드폰을 하다가 넣고 눈을 뭐.
아, 그니까 그 한다고 했다가.
근데 그거 알아? 어차피 가는 사람 없어. 밥 먹고 가자.
아, 아니, 찾아야지, 그래도.
여기,
휴대폰.
전, 전, 전화해줘?
여기 주머니에 있어.
어, 이거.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뭐, 아니, 이거, 이거. 나 휴대폰 하나만 빌려주면 안 돼?
어, 여보세요?
이현민 그러니까 저 저 저.
난 빌려줘, 나 휴대폰.
갖고 와.
받아올게.
어, 우린 밥 먹으러 가 있을게. 뭐, 뭐 먹을 거야?
아, 메뉴 찍어서 전화할게. 저, 종훈이 폰으로.
진짜 음.
아, 어떻게 생각하시죠? <laughs>
항상 말하지만 <laughs> 십 년 넘게 봤지만 이 새끼 뭔 생각하고 사는지 모르겠어. 아니 사람을 어떻게 저렇게 잃어버릴 수가 있지?
핸드폰 그냥 끝까지 모르고
밥 먹고 딱 해서 서울 가서 아, 책 문 열 때?
서울 가서. 아, 차, 차키 문 열 때. 그럼
어? 어디 갔지?
어, 어디서 잃어버린지 모르잖아. <laughs>
아이 까비. 좀 더 좋은 컨텐츠가 나올 수 있었을 텐데. 깐깐 다이닝은 어디죠?
이상하다. 이상합니다. 어, 왜 밥집 있다 했는데. 어,
저 친구들한테
어, 장, 장난 아니고 현민이 목소리인 줄 알았어.
저 친구들한테 물어볼까요? 저기 밥집 어디지? 처음.
아, 밥집 찾았습니다, 여기.
여기가 깐깐 다이닝?
예?
여기 맛있는 데가 맞다고요?
깐깐 다이닝 왔습니다.
여기가 그 일주일에 한 번씩 간다는 맞아요?
아, 예, 왔습니다. 예, 들어가시죠. 나눠 먹고 싶어?
아니 콩비지도 먹고 싶고 소불고기도 먹고 싶고.
그냥 자기가 먹고 싶은 거 하나 시키고 그냥 한 번 퍼먹어. 아니면 두 개 시켜.
그럴까? 어차피 도쿄보다 싸니까. 지금 오고 있어.
그냥.
지금 오고 있어.
어, 저 왔네?
핸드폰 찾았어?
아휴.
여기 앉아, 여기. 내 거는?
아니, 혼자 앉아. 그냥 꼴, 그냥 꼴 보기도 싫어.
내 핸드폰 오면서 내 핸드폰 잃어버린 거 아니겠지?
이게 뭔지 알아?
웃긴 걸 보여준다는 현민이.
되는 건가? 봐봐, 너.
아니 뭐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구만.
찍어. 찍어서. 뭐라 아무것도 없어. 있어. 어. 여러분, 휴대폰을 찾았습니다. 와우, 사나올. 이거 없었으면 다 같이 못 갈 뻔했었지.
싸나우리 싸나우리 뭐야?
우리 몰라 나도. 사나올.
기다림 끝에 도착한 홍비지찌개, 순두부찌개, 된장찌개, 그리고 소불고기 순식간에 해치웠다.
어, 진짜.
Let's go. Let's go 점촌.
아니 그거 물어보자.
뭐가 물어봐, 지나가다.
뭘 물어봐?
뭐 어디 카페 없냐 물어보고.
<clears throat> 카페는 왜?
뭘, 뭘 쳐봐. 뭐, 뭐 벤티? 뭐 이런 거?
아니 그냥 <clears throat> 카페 치면 나오지 않아?
컴포즈? 뭐 이런 거? 카페 쳤어.
그게 하나래. 뒀어.
아니, 아니 카페 있긴 있지. 근데 이제 그런 게 없다는 거지. 프랜차이즈.
아니 프랜차이즈 아니어도 돼. 프랜차이즈 아닌 게 더 싸.
개인 카페?
여기 근처에는 오미자 카페. 나 지난번에 봤잖아.
아, 문, 문경 오미자. 나쁘지 않네요.
어, 여기 있다. 다옴 카페 열었어.
일단 커피 없는 데로 가야 돼.
렛츠 출발! <laughs> 종훈이가 가장 싫어하는 게 뭔지 아시나요 혹시? 재문씨?
몰라요.
저희 둘이 속닥이는 겁니다. 지금? 울보 박정훈. 자, 네. 자. 아, 잠깐, 잠깐, 뭐 봐, 다시. 다시. 오케이. 과연 그는 맞출 수 있을까?
이거 박을 뻔했어요. 운전 미숙, 운전 미숙.
이거 박을 뻔했다고?
박을 뻔했어요.
<laughs> 아직 운전이 미숙하군요. 하지만 뭐라 그러면은 울기 때문에 뭐라 하면 안 됩니다. 어, 빼도 돼? 빼도 된대? 다 됐대? 백 퍼센트래? 와우, 사나 올.
이제 남은 시간은 약 두 시간. 집에 가서 쉴 생각에 다들 신이 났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하늘은 다시 맑아졌다.
따 너 이 자식.
신고해, 신고해.
신고한다, 신고한다.
신고
뭐야? 이 자식. 너도, 너도 내.
저희 집으로 오시나요? 저희 집으로 오시나요?
아니야, 아니야. 너무 더러워서 가고 싶지 않아요, 저는.
드디어 보이는 익숙한 풍경 서울이다.
고생했어.
그렇게 삼 일 전 출발한 곳으로 다시 돌아왔다. 이제 지성인이 되었는지 확인할 시간이다.